뭐지? 왜 모자라지?
어, 얼마 부족한 거야 지금?
아, 열쇠.
팔아야 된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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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어, 뭐야 뭐야. 아, 하지마 하지마.
가만 있어봐, 가만 있어봐.
열쇠 정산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어.
혹시 사람이 정산이 되나?
자, 정산해보자 한번.
사람이 쓸모 있어지는 방법.
어.
자, 이제부터 한 명씩 여기에 남을 거예요. 어, 제가 먼저 할게요.
그 오퍼레이터 하고 싶은 사람.
제가.
어, 엉덩이가 되게
제가 제가 먼저 할게요.
김도, 김도님이 오퍼레이터 그러면.
어, 내가 오퍼레이터 할 거고. 자, 다녀오세요. 제가 이제 오퍼레이터 하겠습니다. 들어왔다.
에이치큐 주변에 보이는 거 없나? 없나?
아, 안전하다, 오버. 자, 근처에 아이템이 보이지만 알아서 챙겨라. 스캔을 잘 하도록.
에이치큐 에이치큐 전방에 지뢰 발견! 뭐 어떻게 못 해줍니까?
지뢰는 알아서 잘 피해라, 오버. 아니, 지뢰를 여기서 뭐 어떻게 못하지 않나? 지뢰, 지뢰 끌 수 있다고? 이거 어디서 어떻게 하면 돼요? 끄는 게? View monitor. 오, 이거 뭐야? 쩌, 쩐다 이거. 어.
에이치큐 에이치큐 본부로 복귀할 수 있는 길을 안내해달라.
본좌가 이 지도를 잘 못 보기 때문에 알 수 없다. 알아서 잘 집으로 찾아가도록.
야 임마!
행운을 빈다. 오버. 아, 그러니까 직선거리 시야에서 벗어. 아, 그 앞에 적 있습니다. 적 조심하십시오. 적을 스캔해서 이름을 알려주십시오.
본부 엘 영 코일헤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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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일헤드.
자, 코일헤드. 시끄럽거나 밝은 빛을 만나면 긴 리셋 모드에 들어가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그냥 계속 쳐다보거나 기절 수류탄을 사용하도록. 아, 후레쉬로 눈뽕을 하면 뭐 멈추나? 자, 처음부터 읽어드릴게요. 어, 비르 콜리게루스 또는 구어체로 코일헤드라고 불리는 것은 극도의 예측하기 어렵고 위험한 특성으로 인해 광범위하게 연구되지 않았습니다. 해부되거나 심지어 비활성화될 때에는 연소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위험할 정도로 높은 수준의. 여보세요?
아니,
도망쳐! 도망쳐! 자동맨 들리는가?
아, 들리는데 나 저 출구 좀 알려줘. 나 집 나가고 싶어.
뒤, 뒤로 가라. 뒤로 가. 뒤로 뒤로 뒤로. 아니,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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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성님 왔어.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제 저 마, 이거 마 이거 이거 드릴까요? 이거? 이거 이거 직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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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진. 자동, 자, 내 말 잘 들어. 자동?
유능한 적군보다 무능한 아군이 더 무섭다는 사례를 이제 이해하셨습니까?
님들 무전기 칠십 퍼센트 세일 중이거든요?
잔돈 얼마 있는데?
오백사십칠 원.
그거 사자.
한, 한 번만 딴 데 더 갔다 오면 이제 어, 새,
역방향 포트.
이미 깨- 이미 할당량 삼선에 오백 달러
새 지역 가는 게 낫지 않아?
새 지역 가고 싶... 가자 그래. 새 지역 가자. 여기 치열하고
새 지역 가가지고 막 떼돈 벌면 뭐 포토고 뭐고 다 살 수 있어.
내가 원하는 거 다 살 수 나 람보르기니 사줘.
그래.
어, 람보르기니.
그 노래 부르던 텔레포트 내가 사줄게 내가. 딱. 어.
사줘, 사줘, 사줘.
어.
자, 택배 받아야 됩니다.
삼촌 나 방귀 쿠션, 방귀 쿠션.
그러면은 오늘은 아, 잠깐만.
안 돼.
오빠라이, 오빠라이트.
인데 이거.
아, 왜 안 돼?
안 돼!
어,
시끄러 임마.
아, 나 방귀 쿠션 사줘. 돈 많이 벌면 사줘.
야, 저, 저 사람 입, 입에다가 방귀 쿠션 물려, 그냥.
자자자자자, 저 방쿠션. 자자, 자자, 방쿠션
아,
어?
이거 봐, 이거 봐.
방구 먹여버려 그냥.
자.
아, 엄마한테 이럴 건데 삼촌이랑 안 놀아.
아, 나성님, 나성님! 아니, 나, 이, 야, 자, 할 말이 있었는데 왜 다 갔어, 또 왜? 아니, 벌써 갔어, 왜?
어디 또 혼자 갔어?
아, 바쁘다고.
아니, 이 사람 다 어디 갔어?
천재가.
여긴 에이치큐, 여긴 에이치큐, 에이치큐 김나성이 담당한다.
번즈님,
네.
그 오퍼레이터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제 아시겠죠?
어, 저 말고 자동님한테 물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분은 따로 말할 필요가 없는 것 같습니다.
다들 어디 있어?
몸으로 느꼈을 거기 때문에.
하나 발견.
음. 아! 아, 아, 기관총, 기관총. 코너에 딱 있어, 코너에. 그리고 저거 함부로 끄면은 stop lurker 돼서 더 위험할 수도 있어, 저거. 어, 조심해줘.
똘삼님 왼쪽에 터렛 있고 터렛 두 개 하나 더 있습니다.
어! 아! 아!
문 어떻게 열어? 문 어떻게 열어?
아, 얘 뭔데? 뭐 지뢰 밟았어? 아, 너무한 거 아니야? 아, 방탄조끼 달라고.
어, 잠시만요.
아, 방탄조끼 있어도 안 되겠다. 아무튼.
김도님 죽은 것 같고요. 똘삼님 죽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 죽었어.
앞에 있잖아, 한 명.
나성님도 죽었어요. 잠깐만 복귀할게요.
네, 알겠습니다.
어디로 가야 되지? 일로 쭉 가면 되나? 이쪽, 이쪽이었나? 어, 안 돼.
프라이즈 이름이 뜬다고?
아, 저 이거 못 보겠다 이거. 빨리 우리 뜨자 그냥. 이거 저 자동 좀 이거 하는 꼬라지 못 보겠다 지금. 아, 투표해 빨리 빨리.
아니, 가려서 안 보여.
못 보겠다 이거.
아, 잠깐만, 이거 오퍼레 뭐야, 뭔데? 왜 출발을 안 돼?
<laughs> 나 이거 못 보겠다.
어? 나 출발 안 했는데?
위치 좀 알려줘, 위치.
잠깐만, 이걸로 알려주면 되지 않을까?
<laughs>
<laughs> 뭐 하는 거야 진짜.
헌재님, 나 위치 좀 알려줘. 어디로 가야 돼? 바...
화살표를 보면 안 돼. 어, 잠시만요.
어, 뭐야?
뭐야 이거.
뭐, 뭐야 이거?
뭔데, 여기 사다리가 있어, 여기.
뭐야, 여기?
저는 이제 길이 어딘지, 길이 어떻게 생긴지는 여기서 확인이 안 되고 함선의 방향만 확인이 가능하거든요. 함선이 이륙하고 있는데요, 지금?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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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륙 안 눌렀는데?
어서 와라. <laughs> 어. 어.
됐다.
나요?
자동님이 살짝 왼쪽.
아, 나 왔어, 나 왔어. 어, 뭔 일 있어요?
됐다, 됐다, 됐다. 완벽.
밖에서 왜 다 이러고 있어? 아, 뭔데 이거? 아니, 뭐, 뭐 하는 거야 지금? 아니. 천천히 가, 천천히. 큰 소리 내지 마. 큰 소리 내지 마.
큰 소리 내지 않겠습니다.
틀리?
아, 틀리 발견.
틀리, 그 딱딱 할 수 있잖아.
봐봐.
트, 틀리?
어, 딱딱딱.
아, 딱딱딱딱딱.
범인 발견!
뭐야, 뭐, 틀리? 아, 진짜 틀리야. 오.
아, 틀리 틀리.
아무것도 안 보여요, 어두워서.
어두움 확인.
아! 아, 뭐야, 이거!
어! 뭔데 이거?
이거 뭐야?
어, 뭔데 뭔데?
광대, 광대!
광대 광대 뭔데?
광, 아, 방머, 방머, 방머!
광대 뭔데? 몰라. 와, 때렸어.
와!
아.
예.
하나 보자.
야, 그, 그, 아!
어떻게 됐어?
문 닫아, 문 닫아!
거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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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인.
문 닫아!
호.
머리 말려, 머리 말려, 머리 말려, 머리 말려, 머리 말려, 머리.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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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출발, 출발! 출발! 머리가 없어서 못 말려, 머리가 없어서 못 말려.
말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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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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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아, 이거 다 팔아야 돼, 이거.
상자.
커피잔도 팔아야 되고.
열쇠고 이거는.
뭐지? 왜 모자라지?
열쇠를 입금해야 되나? 설마? 벨트.
얼마 나온지 보자.
어, 칠백이십이.
칠백이십이.
칠백이십이! 십이.
어, 얼마 부족한 거야 지금?
아,
열쇠
오원 오케이 오원
열쇠
두 개 더 팔아야 된다.
오원이다.
오, 열쇠 두 개, 열쇠 두 개.
두 개 팔아야 되지 않나?
아, 열쇠 두 개 팔아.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팔아, 두 개 팔아, 두 개 팔고 와, 두 개 팔고 와.
어, 아슬아슬한데요?
어, 열쇠 두 개.
한 명 죽어도 된다는데. 오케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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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어, 뭐야, 뭐야. 어, 아, 하지마, 하지마. 됐어, 됐다고, 됐다고, 됐다고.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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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니, 지금 최대, 최대 이득을 노리자.
아니야, 총알 영원이야, 영원이야.
어?
아, 진짜 그래?
잠깐만, 열쇠 정산이 안 되는 것 같은데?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어?
열쇠 돈 안 줬는데요?
어.
혹시 사람이 정산이 되나?
자, 정산해보자, 한번.
어, 우리 돈 부족해요, 돈 부족해요. 우리 돈 부족해요.
사람이 쓸모 있어지는 방법.
어. 우리 인적 자원은 중요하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 끌려가지 않도록 조심해. 더 필요할 수 있어.
과연?
됐다.
보자.
오케이.
오, 우와. <laughs>
야, 딱고.
따코.
따고.
어, 예.
어, 오케이. <laughs> 인신, 인신공양으로.
형의 희생은 잊지 않을 거야.
할당량을 달성했습니다.
타이탄.
따코. 아, 따코.
타이탄 가겠습니다. 타이탄.
아, 자동이
타이탄으로 이동합니다. <laughs>
아, 이거 진짜 진짜 진지하게 빡게임 해야 된다, 이건 진짜 리얼로다가.
밖에 해야 될 것 같은데.
오, 타이탄.
와, 저 멀리.
야, 이거 뭐야?
하게 돼 보이는데? 가자.
타이탄 입장!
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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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터렛, 터렛.
오른쪽에 터렛, 오른쪽에 터렛.
그래.
그 다른 입구를 찾아야 될 것 같아요. 다른 입구로 갑시다.
아, 이거 올라가면 돼요.
아, 올라가면 안 돼요.
펀즈님?
아니, 죽었어, 죽었어. 포기해, 포기해.
아, 안 죽었어!
올라가면 안 돼요. 죽었어.
서 있잖아!
아니, 어, 아니, 쉬고 있는. 이건 아닌 것 같아.
여러분?
야, 태준이는 어떻게 됐어? 태준이도 방금 올라간 것 같은데?
어, 태준이도 죽었어.
아니, 왜?
어, 나팔이야.
저 뭐야, 눈이야?
어, 자, 그거다, 그거다.
눈이네.
꺾, 아, 꺾이다, 꺾이다, 꺾이다.
아!
오늘 저희는 팔백 원을 벌어야 합니다.
<laughs>
그러면 지금 총력전 해야 돼.
어.
지금 다 올라가서 돈 벌어야 된다. 지금 못 벌면 모든 걸 다 잃을 수 있다.
야, 바로 앞에 있잖아, 바로 앞에.
시야 몇, 몇 시야, 몇 시인데?
어.
아, 괜찮아. 들어가서 천 달러짜리 하나 건져오면 돼. 야,
씨발!
이거 누군가의.
씨발! 씨발!
당황하지 마라! 당황하지 마라!
아니, 씨발, 저것도 뭔데?
아, 뭐가 뭐야, 괴물이지.
<laughs> 아, 뭐야! 나 무서워! 아! 아, 태워줘! 아!
아! 여기 있는 거 이백인가 남았거든?
네, 이백팔 원.
일 일, 일 일 남았습니다.
아, 우리 지금 여기서 칠백 이상을 벌지 못하면 우린 여기서 끝이다.
자, 가능한가?
입장.
지뢰 소리 나요, 지뢰 소리. 조심하세요.
지뢰 발견. 여기도 지뢰 발견. 지뢰 조심.
누가 가, 아우 잠깐만.
이 월, World of 지뢰야 여기.
뭔가 뭔가 감염된 사람 있다.
가, 감염이라니 그게 무슨 얘기지? 가면?
어, 가면을 주운 다음에 쓰면 저런 감염자가 되는 것 같은데 지금 감염된 사람이 안쪽에 한 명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어,
저도 아닌 듯.
이걸 쓰면 어떻게 된 거지?
그러니까 그게 가면 쓰면 저거 되는 거지. 감염되는 것 같은데.
아, 여기 계시네, 여기 계시네, 여기 계시네. 그 자동님 비명 소리 나던데?
어,
그러니까 자동님이 가면 쓰고, 아, 저거
어, 나는데?
어, 뭐야, 깜짝이야.
저거다.
뭐야?
아, 아니네.
왜요?
잠깐만, 우리 한 명 더 있어!
어, 누구야?
우리 한 명 더 있어!
뭔데, 뭔데, 어, 이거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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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뭐예요? 자동님이야?
아이!
아니 아니 우리 우리
에이, 누구야 이거! 꺼져! 꺼져라, 악마야! 으아! 아, 사단아 물러가라!
뭐야, 이거? 뭔 소리야?
<laughs> 뭔 소리야 이거?
좀비 같은, 좀비 같은 건가?
뭐야, 쟤네.
어, 저 좀비, 좀비다, 좀비.
여기, 어! 어!
아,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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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어!
이거 뭐야?
아,
와, 이렇게 되는구나.
아이, 뭐야, 이거! 아, 기지에 존버하고 있어!
맞아.
기지, 기지에 존버하고 있어.
아,
와, 이게 에이알이라고?
잠복하고 있었다.
아, 웃기네 웃기.
예, 각오로 입구를 막아보기죠?
근데 뭐, 어차, 어, 어차피 우리는 이제 그 사출밖에 미래가 없기 때문에.
음, 농성해야 돼, 이제.
아니, 잡아, 잡아. 일단 잡아. 아무거나 잡아.
아, 잠깐만, 잠깐만.
<laughs> 뭘 기다려, 지금 케빈이 내 여기
이거 어떻게 하더라?
아, 이거 문 문 좀 열어봐 이거.
있어.
됐다 됐다.
이거 어떻게 되더라?
아, 여기 바리케이드 쳐놨어, 지금.
문 닫고
어.
바리케이드 쳐.
이거 이거 이걸로 하자.
어.
어, 우리 사출 안 되게.
숨어 숨어 숨어.
됐어, 됐어. 아이, 괜찮아. 안, 안, 안 끌려가, 안 끌려가, 안 끌려가. 보세요, 안 끌려가면 잘 보세요.
네, 잘 볼게요.
아!
가구 째려 날라간다. 씨.
저기요!
뭔 소리야?
한 명 죽었나?
뭐, 누가 벌써 갔어? 아직 들어가지도 않았는데?
괜찮은가?
아니, 이거 못 들어가요. 안에 바로 터렛이 있어요.
아, 입구 터렛이 있다, 이 말인가?
들어와서 바로 오른쪽으로 가. 오른쪽으로 가. 오른쪽으로 가!
이거
야, 야, 나, 나 한 대 맞았어, 한 대 맞았어. 혹시 빠져나오고 싶은가?
잠깐만.
아, 괴물!
알겠어.
괴물이다, 오바! 아!
뭐에 나온 거야?
그 우리 입구에 있던 터렛.
내 옆에서 총소리 났어. 근데 여기는 막혔어 다.
아니, 아니.
아이, 삽으로 때려도 경직도 안 들어가, 저놈들.
나쁜 소리예요?
어?
아니에요.
아까 봤잖아.
아! 아! 백점 백점 백점!
미친.
뭐야?
아니,
아, one shot kill! One shot kill.
One shot three kill인데.
삽 한 자루씩 드시고, 네, 삽전하고 끝내겠습니다. 다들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
아.
어, 어 주문했어.
주문했어?
잠깐만요. 이거 분, 이거
잠깐만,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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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늪 속에 다 여기 늪으로 빨려 들어갔어. 이 사람들 늪으로 빨려 들어갔어.
회사다. 예.
자, 삽을 일단 밖에다가 세팅을 해놓자.
어.
아, 세팅해.
여기 앞에다 세팅해.
아.
어, 삽을 못 주더라도 이제 환경 요소를 이용할 수 있는. 자, 이제 시작이다. 어, 함께해서 영광이었습니다.
영광이었다.
<laughs> 함께해서 영광이었습니다.
영광이었습니다.
그리고 다시는 만나지 말자.
함께해서 즐겁고 다시는 만나지 말자.
정태훈 준비!
준비! 땅!
안녕! 달려!
아.
아이고 늦었다!
형 쓰레기야.
그럴 리가 없는데?
이거 방탄유리야!
무엇이야 이게?
죽어라! 아! 야!
아!
야! 야!
아! 에이! 아!
어, 이 게임은 살아남은 나의 승리네. <laughs>
김도승인가? 김, 김도승인가?
어, 아, 예. 아, 네. 됐습니다. 야, 자, 박수! <laughs>
박수.
예.